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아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십시다. 하늘 영광, 하늘 영광.
주일 예배를 사도신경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세대여, 말씀 앞에 굳게 서라. 하나님만 예배하는 믿음의 세대여, 진리 위에 굳게 서라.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 쓰러지지 않으며 믿음으로 다시 서네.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 타협하지 않으며 말씀대로 나아가네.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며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지키고 믿음으로 이기는 약속과 축복의 땅, 하나님 나라를 사는 우리는 믿음의 세대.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세대여, 말씀 앞에 굳게 서라. 하나님만 예배하는 믿음의 세대여, 진리 위에 굳게 서라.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 않으며 믿음으로 다시 서네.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 타협하지 않으며 말씀대로 나아가네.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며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지키고 믿음으로 이기는
약속과 축복의 땅 하나님 나라를 사는 우리는 믿음의 세대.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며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지키고 믿음으로 이기는 약속과 축복의 땅 하나님 나라를 사는 우리는 믿음의 세대. 우리는 믿음의 세대. 우리는 믿음의 세대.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사랑의 하나님, 기쁜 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부모님과 함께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 빨리 친구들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우리 꿈땅 초등부 친구들. 네, 목사님의 말이 잘 들리나요? 자, 말이 잘 들리는 친구들은 동일하게 머리 위로 동그라미를 좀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잘 들리죠? 자, 그리고 한 가지, 예배 중에는 얼굴을 좀 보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 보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서로 얼굴을 확인하고 우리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볼 수 있게, 목사님이 또 보고 싶어요. 그래서 얼굴은 좀 보여주세요. 웬만하면. 네, 그러면 이제 같이 말씀을 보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시편 백칠 편 일 절의 말씀이에요. 시편 백칠 편 일 절의 말씀. 구약 성경이고요. 시라고 찾으면 나와요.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 네. 찾는 시간 오 초를 줄게요. 오, 사, 삼, 이, 일. 네. 그러면 시편 백칠 편 일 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천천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자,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준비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아멘. 네, 이제 제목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려한 햇살을 나는 감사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화려한 햇살을 나는 감사해. 오늘 이 제목을 잘 기억하세요. 이따가 뒤에서 한번 물어볼 거예요. 네, 화려한 햇살을 나는 감사해. 자, 어, 먼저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겐 없는 것이 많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에겐 없는 것이 많다. 뭐가 없을까요? 하나님 앞에서예요. 하나님 앞에서 없는 거. 뭐냐면 첫 번째, 믿음이 없어요. 아, 이게 정말 맞는 말이야? 믿음이 없어요. 두 번째, 선함이 없어요. 내가 아, 가만 보면은 되게 악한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미워하고 때리고 싶고, 그리고 심하면 저 친구를 어떻게 해버리고 싶어요. 나한테 선함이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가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특히 이 코로나 이 시기에 정말 감사가 없어졌어요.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믿음이 없고 선함이 없고 감사가 없는 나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나의 믿음이 정상적으로, 그 믿음이 정상적으로 발휘할 수 있도록, 정상적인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의 믿음의 대상이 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말, 나, 나의 삶의 기준이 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대로 살면 선함의 기준이 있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선함의 기준이 세워져요. 그리고 또 하나, 진짜 감사가 뭔지 알려주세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요즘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게 많이 사라졌다면 오늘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감사가 뭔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감사가 뭘까? 이거 한번 살펴봐요. 자, 같이 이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여호와께 감사하라. 다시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 감사하라 이렇게 하는데 말씀을 해주시는데 감사를 누구한테 하라고요? 여호와께 감사하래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자꾸 자꾸 다른 것에 감사하려고 해요. 첫 번째, 최신형 스마트폰이 내 손에 있으니까 감사해요. 아, 야, 최신형 스마트폰이야. 남들한테 자랑할 수 있으니까 감사해요. 두 번째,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진짜 열심히 집중해서 하고 있는 이 게임에서 레벨업이 되고 그리고 좋은 아이템을 얻으니까 아우 기분 좋아. 아, 감사하다. 그리고 또 뭐가 감사할까? 세 번째, 내가 좋아하는 선물을 생일 선물로 딱 받았어요. 어떻게 엄마 아빠가 딱 내 마음을 알아서 평소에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그 선물을 생일 선물로 딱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때서야 아, 감사하다. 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사람이에요. 자꾸 다른 것에 감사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럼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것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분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다시 한번 시작. 그분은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여러분, 이게 어, 좀 와닿게 제가 읽어볼게요. 이 말씀을 반대로 한번 반대의 뜻으로 읽어볼게요. 그럼 정말 감사할 수 있을지, 반대의 뜻대로 읽으면 여러분들 감사할 수 있을지, 감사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자, 반대로 읽어볼게요. 그분은 악하시고 그분의 독하심이 영원하시다. 그분은 악하시고 그분의 독하심이 영원하시대요. 그럼 여러분은 감사할까요? 어, 감사할 수 없죠. 그 악하시고 독하신 분한테 어떻게 감사해요? 네, 목사님이 너무 심했으니까 좀 덜 심하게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분은 선하신데 그 인자하심이 한 달을 넘지 못한다. 다시 한번요. 그분은 선하시긴 한데 그 인자하심이, 그 선하심이 한 달을 넘지 못한다. 여러분 감사하세요? 아니에요. 한 달 후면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하나님을 어떻게 감사해요? 우리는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어떻게 해요? 영원하신 분, 그 하나님 아빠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제 앞에서 얘기한 대로 오늘 제목이 뭐였죠? 화려한 햇살을 나는 감사해. 여러분, 이 그림 알 거예요. 이 그림을 딱 보고 모르는 친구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유명한 노래이기도 해요. 우리 선생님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아침 먹고 땡 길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을 나는 감사해. 여러분 알아요. 가사가 틀렸어요. 목사님이 일부러 바꿔서 부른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이렇게 부른, 일부러 이렇게 노래를 가사를 바꿔 부른 노래처럼 오늘 아침 햇살을 보면서 감사하다고 느낀 사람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아, 내가 이 아침 햇살을 보면서 아, 감사하다 이렇게 느낀 사람 있을 수 있어요. 음, 있을 수 있어. 근데 여러분, 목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요, 아침에 밝게 빛나는 햇살이 당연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숨쉬는 이 공기가 당연하지 않아요. 내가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이 하루하루가 당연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이 당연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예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셔야지만 할 수 있는 은혜라고요. 여러분, 피피티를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시편 백칠 편. 시편 백칠 편. 이 시편 백칠 편은요, 누가 만든 시일까요?
다윗이 만든 시예요. 이 당시에 다윗은 감사할래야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겠다고 쫓아오고 그래서 숨어 지내면서 도망 다녀야 했어요. 그럼 도망 다녔다라는 거는 제때 밥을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제때 배, 배를 채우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배고프고 심지어 잠도요, 흙바닥에서 몰래 자야 됐어요. 생각해 보세요. 엄마 아빠도 보지 못하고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도 만나지 못하는 상황인데 그래도 다윗은 어떻게 했냐면 감사했대요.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성경은요, 좀 단순하게 이해하면 이런 거예요. 성경에 적혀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꼭 이 말씀대로 살아라 하기 때문에 적어놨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성경책에 적혀 있다면 그렇게 살지 마라 하고 적어놓거나 꼭 그렇게 살아야 돼 하고 적어놓는다고요. 그러면 다윗이 이 감사가 가득한, 가득 담긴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뭘 하면서 살라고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라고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다윗처럼. 다른 사람처럼 말고 다윗처럼. 다윗은요, 내 기분이 좋기 때문에 기쁘니까 감사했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맞죠? 그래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감사는 내 기분이 좋고 기쁘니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시작. 감사는 내 기분이 좋고 기쁘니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감사는요, 상황과 환경이 좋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인자하시니까 감사하고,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니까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나와 동행하시고 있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나의 아빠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감사한 거라고요. 아멘? 아멘? 여러분, 좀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샌드위치, 햄버거, 피자. 여러분, 조금 있으면 점심시간이라서 배고플, 배고플 만한데 목사님이 더 배고프게 해줄게요. 샌드위치, 햄버거, 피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즐겨, 먹, 즐겨 먹는 거예요. 뭐 싫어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샌드위치, 햄버거, 피자를 만들려면요, 뭐가 필요할까요? 당연히 재료들이 필요해요.
샌드위치는 빵, 잼, 치즈, 햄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햄버거도 빵, 고기, 양상추, 토마토, 베이컨, 치즈, 양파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피자도 마찬가지죠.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많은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어려움과 힘듦과 두려움과 괴로움이라는 기도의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분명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 코로나 시기에도 불평과 불만만 쏟아놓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나의 상황과 환경과 그 어려움이 기도의 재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구에게로 달려갈까요? 그 재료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나에게 있는 이 어려움과 두려움과 괴로움이라는 이 기도의 재료를 가지고 누구 앞에요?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할까요? 그 기도의 재료들을 가지고 잔뜩 가지고 온 나에게 가장 좋고 가장 맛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죠. 아멘? 네, 아멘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세요. 그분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중보합니다. 자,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를 누구에, 누구에게 해야 할지, 감사를 어떻게 해야 할지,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린 삶을 살았다면 내가 누군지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께 감사한 그리스도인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현실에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고 외로운 이 코로나 시기에 기도의 재료들을 잔뜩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주기도문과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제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다시 눈 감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성령님의 충만 교통하심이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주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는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하나님께 잘 감사하면서 사세요. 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안녕. 안녕.